어, 남해바다 전망은 물론이고요. 그리고 프라이빗한 전용 풀까지 갖춰진 아주 고급스러운 펜션 매물이 되겠는데요. 어, 여기에다가 일단 주거도 하시면서 네, 관리를 하셔야 되니까요. 그죠? 어, 관리동도 완벽하게 갖춰져 있는 어, 매물이 되겠는데 좌측에 항공 촬영 영상 컷으로 몇 가지 짚어드리면서 브리핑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 자, 오늘 매물의 경계부터 봐드릴게요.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네, 다 보이진 않습니다만 다음 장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보시면 전망 한번 보세요. 네. 어, 여기 이제 각 다섯 개 동에서 네, 다섯 개 풀에서 이렇게 전망이 다 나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이쪽이 이제 주거 관리동이, 아니, 관리동입니다. 관리동, 주거 하시면서 관리하실 수 있는 관리동인데요. 다음 컷으로 한번 넘어가면서 안내해 드릴게요. 자, 바로 여기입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여기가 관리동, 여기가 안내실입니다. 안내실이고 이쪽이 이제 주거를 하실 수 있는 동이 되겠고요. 자, 각 객실이 이렇게 다 있습니다. 있는데 어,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건 여기 이 번 방, 삼 번, 사 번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참고하시면 돼요. 이 번, 삼 번, 사 번입니다. 여기가 일이에요. 여기가 오고요. 요 세 개 소개해드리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여기가 주차장입니다. 주차장도 완벽하게 갖춰, 아, 갖춰져 있고요. 아주 깔끔합니다. 내부는 더 이쁩니다. 여러분, 네, 한 번 더 지켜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그리고 가격, 면적 등은 제가 현장 여기 그 각각 그 브리핑을 해드릴 때, 현장 브리핑 해드릴 때 안내, 자막으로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어, 내부 보시다가 비교 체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펜션, 전원주택, 전원주택 부지, 펜션 부지, 그리고 강변 토지, 바닷가 토지 어, 접수해 주시면 제가 직접 현장까지 발품 팔아서 이쁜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현장에 항공 촬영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고 그리고 현장 브리핑으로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푸른 남해 바다를 앞에 두고 있는 고급 풀빌라 펜션, 네, 경남 남해의 고급 풀빌라 펜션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 바로 이 매물이 되겠습니다. 네, 이미 항공 촬영 영상에서 어, 확인하셨을 겁니다만 어, 프라이빗한 공간마다 앞쪽에 풀이 하나씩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어, 시원하고요. 가족끼리나 연인끼리 놀러 오셔도 충분히 에, 우리말로 본전 뽑고 가는 거죠. <laughs> 그 정도로 아주 이쁜 매물입니다. 자, 오늘 매물 특징들을 몇 가지 좀 짚어드리면서 또 브리핑 이어가겠습니다. 자, 여기가요, 음, 남해에, 경남 남해의 어, 관광지, 유명 관광지와 즐길거리들이 아주 지근거리에 있는 곳에 위치를 합니다. 아, 여기서 뭐 숙박하시면서 또 가까이 나가셔서 즐길 거 즐기고 볼거리 보시고 또 들어오시고 요렇게 어, 하시는 공간이 되겠고요. 어, 오늘 또 여기 매물은 근령이 사 년밖에 되질 않았습니다. 아주 튼튼한 매물이 되겠고, 또 내부가요 너무 이뻐요. 어, 연인끼리 그리고 가족끼리 오시면 아주 아, 재밌게 즐기다 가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런 매물, 어, 일단 뭐 수익이나 이렇게 궁금하실 텐데요. 수익이 아주 굉장히 고수익이 납니다. 아, 정말이에요. 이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컴퓨터에 다 나오니까 요즘은. 어, 매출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의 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자, 그리고요, 내부가요, 어, 재방문율이 높을 만큼, 굉장히 높을 만큼 이쁩니다. 각 방마다, 각 룸마다 특색이 있고요. 그래서 또, 어, 찾아오시는 분들은 뭐 자주 찾아주신다 그래요. 네.
자, 그리고 여기 그 전망이요, 바로 남해 바다도 보이고 또 여기 좀 조용한 곳이에요. 그래서 충분히 어, 즐기시다 가실 수 있는 곳이 되니까 매출을 올리는데도 아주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아, 지금 현재 아주 괜찮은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요거 가격이나 면적 등은 제가 여기저기 내부, 외부 이쁜 거 보여드릴 때 네, 가격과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십시오. 자막으로 안내해 드립니다. 네, 꼭 끝까지 보시면서 체크하시고요. 어, 오늘같이도 좀 날씨가 오늘 덥네요. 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전국에 아주 이쁜 곳, 이쁜 매물, 좋은 매물, 아름다운 곳 제가 다 소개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더 큰 힘내서 열심히 뛰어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입구에서부터 어, 그리고 각 룸들, 이쁜 룸들, 그리고 어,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 드려야 될 부분 놓치지 않고 안내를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저 따라오시면서 구경하시고 또 어, 관심 있으시거나 또 문의할 사항 있으신 분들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같이 한번 보러 가실래요? 네, 함께 가시죠. 자, 오늘 매물의 도로 입구 쪽부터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올라오는 도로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쭉 올라가게 됩니다. 바로 어, 저 매물이 됩니다. 우리 매물 오늘 요 위쪽에 있는 매물이 되겠는데요. 자, 올라가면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오른쪽이 이제 올라가는 동이 우리 펜션 매물동이 되겠고요. 좌측이 주차장이 되겠는데 좌측에 주차장 한번 먼저 갔다가 올라갈게요. 자, 여기가 바로 주차장이 되겠습니다. 여기 주차장 어, 충분히 뭐 넉넉하게, 네, 충분히 <laughs> 넉넉하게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여러분. 자, 그러면 다시 위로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위쪽으로 일단 계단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경계는요, 지금 여기 저희 도로 있죠? 도로 쪽부터 해서 그리고 주차장, 그리고 여기 전봇대 있는 에, 저희 석축이 쌓여져 있는 네, 옹벽이 있습니다. 저쪽까지가 오늘 우리 매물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어, 위치가 쭉 나오게 되죠. 자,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전망은 이렇게 쭉 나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위치가 이렇게 쭉 나옵니다. 일단 외벽부터, 외관부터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여기 옹벽이 있습니다. 옹벽을 쭉 따라서 쭉 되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우리 매물이 어, 일단 룸이 다섯 개입니다. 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쭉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자, 조금 이따가 제가 안내를 보, 아, 보여드릴 거고요. 쭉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외관은 여기 스-, 어, 옹벽, 옹벽 있는 곳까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바로 여기가요. 여기가, 어, 관리동입니다. 관리동. 어, 여기 관리동은 안내 인포메이션이라고 이제 안내하는 공간이 별도로 있어요. 컴퓨터, 어, 만지고, 어, 줌, 그러니까 예약 받고 하는 그게 있고, 하나 옆에 가면 별도의 또 그, 예, 주거하실 수 있는, 네, 거주를 하실 수 있는 복층의 구조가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 동 자체를 그냥 관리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뒤쪽으로 돌아보면, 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입구 쪽에서부터 저기 입구 쪽에서, 자, 이렇게 다섯 개 동이 있고 관리동이 하나 있다. 예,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려가 볼게요. 자, 지금 보시는 이쪽 경계는 이렇습니다. 계속 제가 따라가 볼게요. 예. 네. 경계는 여기 지금 철제 펜스 있죠? 예, 철제 펜스가 있는 이곳, 네, 요렇게가 경계가 되겠습니다. 이미 뭐 항공 촬영 영상으로 다 브리핑 받으셨을 거고요. 자, 요렇게 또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올라가면서, 어, 전체 외관 부분들은 안내를 마치도록 할게요. 자, 아, 그리고 여기, 여기, 어, 수영장은요, 요 그, 지금 이 주인분만 쓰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예, 그러니까 여기 주인분들만 쓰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풀빌라다 보니까 각 룸마다 앞쪽에 이렇게 수영장이 또 따로 있어요. 있으니까 이건, 어, 별 의미가 없겠죠. 그 들어오시는 고객분들한테는. 그래서 이건 결국은 네, 주인분만 사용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어, 제가 모두 다 안내를 해드릴 수는 없고요. 자, 그러면 일단 한 세 개 정도, 세 개 정도만 보여드리고, 어, 그리고 관리동, 관리동까지 해서 보여드리고, 어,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각각의 특징들이 조금씩 있으니까요. 어, 그것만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어, 여기, 어, 제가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 자, 한번 들어가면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여기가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방인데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예, 깔끔하죠? 예, 하얀, 네, 전체가 어, 여기, 여기는 이제 블랙과 화이트로 해서 컨셉이 잡혀 있네요. 네. 일단 쭉 한번 보세요, 여러분. 네. 자, 보시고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 어, 아래쪽은 이제 타일로 되어 있고요. 아주 고급스럽게 되어 있다라는 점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모던하고요. 어, 초현대적인 느낌 아주 듭니다. 자, 여기서도 한번 더 쭉 보여드릴게요. 네. 자, 그러면 어떻게 해드릴까요? 거실부터? <laughs> 거실밖에 없으니까 거실. 자, 그런데 아, 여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 보시면 여러분, 위에 보시면 복층으로 되어 있어요. 복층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복층에서 올라가는 계단 보이시죠? 네. 자, 여기는 어, 일단 이거 하나만 쭉 설명드리고 할게요. 그러면 자, 일단 집기부터 볼게요. 이 커피 이제 제가 먹을 수 있는 커피 뽑을 수 있죠. 네. 그리고 여기는 어, 인덕션이죠. 인덕션, 전기레인지, 아, 인덕션 있고요. 여기는 또 식기 세척기가 있어요. 아주 특징입니다. 다른 데는 잘 없는데, 예, 자기, 아, 살균 건조기죠. 예, 자외선 살균 건조기가 있어요. 예, 저 펜션을 많이 가봤는데도 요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요런 거 전기레인지, 전자레인지, 그리고 밥솥 이런 거 그냥 기본으로 다 있습니다. 여기도 다 돼 있고요. 포트도 있고요. 어, 자, 여기 이제 그 세스코. 어, 제가 브랜드를 이야기해 버렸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어, 이 브랜드 있죠? 예, 이 브랜드. 이 브랜드 이제 그게 뭐냐면 그 해충, 해충이 아니라 이번엔 그 여기 이제 벌레들 있죠? 예, 벌레들 이런 게 많아서 그거 관련해서 해놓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티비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공기청정기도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예, 여러분 잘 아시죠? 예, 아주 파워풀한, 네, 물줄기를 맞으실 수 있는 곳인데, 이거 뭐 이게 아주 특징이라 할 수도 있어요. 이거 다 마련이 돼 있는지 않은 곳들도 많은데 여기는 다 있어요. 자, 이렇게 한 번 더 보시고요. 어, 앞으로 한번 일단 나갔다 올까요? 아, 복층부터 갈게요. 죄송합니다. <laughs> 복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자, 이 계단 아주 이쁜데 쭉 올라가 볼게요. 자, 여기 계단으로 올라오면 네, 이렇게 또 공간이 있습니다. 어, 커플들 오시거나 가족들이 와도 아주 쾌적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위에서 한번 내려다 볼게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네, 여기는 블랙과 화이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이제 여러분 궁금해하실 밖으로 한번 나가 볼게요. 잠겨 있나요? 이 문을 잘 못 여네요, 제가. <laughs> 네, 자, 어, 자, 밖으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보시면, 자, 여기 의자들은 이렇게 빼면 되는 거죠. 예, 이렇게 해서 돼 있고요. 여기 이제 바베큐나 이런 거는, 어, 시설들은 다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아래쪽. 자, 여기 보시면 말 그대로 이제 풀장이 여기 갖춰져 있습니다. 예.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지금도 뭐 수영 다 가능하죠. 아주 더운 여름. 네. 아주 시원할 것 같습니다. 가족들끼리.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 말씀드려야 될 게, 사실 이게 풀빌라라는 게 프라이빗한 공간이 진짜 중요하지 않습니까? 자, 이걸 설계를 할 때요, 어, 설계를 할 때 이게 높이를 아주 고려를 하셨다고 합니다. 왜 이러냐면, 어, 물론 이제 우리 실내에서도 이 공, 이, 그 멀리도 보이는 건 전망은 잘 확보가 돼야 되는데, 대신 저기 멀리서요, 우리 공간이 안 보이게끔 저기 아주 멀리, 멀리까지 가셔가지고 망원경으로 우리 이쪽 내부를 보셨다고 해요. 그래서, 어, 그 내부 그래도 보이지 않을 만큼의 높이로 해서, 어, 건축을 하셨다고 합니다. 아주 꼼꼼하게 하셨더라고요. 요거는 절대적으로 프라이빗한 공간이기 때문에, 예, 아주 꼼꼼한 그 어떤 승격들이 보여요. 아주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요, 음, 쭉 앞쪽에 공간들은 뭐 우리만 쓸 수 있는 공간이 되니까요. 어, 한 번 더 보세요. 아주 좋습니다. 마을, 저 멀리 마을도 보이고요. 바다도 보이고. 네. 자, 가보겠습니다.
자, 아주 이쁜 공간 여기 소개해드렸고요. 다음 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욕실을 한번 보여드렸네요. 아, 욕실 한번 보세요, 여러분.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자, 욕실도 보시면 샤워 부스라든가 관리 상태들은 아주 좋습니다. 에, 다시 말씀드리죠. 근령은 사 년밖에 안 돼서 관리 상태는 아주 좋다라는 거. 그리고 어, 고가의, 고가의 어, 그 숙박비를 받는 곳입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자, 다음, 다음 룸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다음 룸은요. 어, 여기는 이제 어떤 특징이 있냐면 각 방마다 조금씩 다른 특징들이 있기는 한데요. 자, 오늘, 자, 조금 전에 보셨던 거하고 바로 비교되실 거예요. 어, 지금 여기는 이제 레드입니다. 빨간색이에요. 예. 조금 전에 보셨던 건 이제 블랙이 주로 포인트였는데 여기는 레드, 빨간색입니다. 네. 예, 등도 그렇고요. 어, 다 빨간색으로 되어 있죠. 포인트가 모두 빨간색이에요. 네. <laughs> 예, 나머지 시설들은 거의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밥솥까지도 색깔을 맞추셨어요. 자, 그리고 여기 의자도 그렇고요. 어, 여기 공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벽 쪽에 여기도 아주 이쁘네요. 그죠? 네, 타일을 아주 이쁜 타일을. 네, 작품 같아요. 거의 똑같습니다. 어, 위층 한번 보여드릴까요? 위에도 똑같아요. 네, 그래서 어, 위에는 보여드리는 걸 일단 생략을 하고요. 앞쪽도 똑같다고 보셔야 돼요, 여러분. 네, 앞쪽도 어, 똑같다고 보셔야 되니까 어, 이렇게만 일단 안내를 해드리고요. 자, 한 번 더 보시고요. 자, 자, 이제 세 번째, 세 번째 룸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룸은 어떤 또 특징이 있는지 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제 드릴 말씀이 조금 있어요. 자, 내부 모양은 보시면 이제 컬러는 여긴 주황색이죠? <laughs> 네, 주황색인데, 자, 그걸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니에요. 예, 모두 다 똑같이 돼 있어요. 예, 집기라든가 뭐 내용물들 다 똑같은데, 예, 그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아니고요. 음, 여기 특징은요, 앞으로 나가봐야 돼요. 네, 제가 나가볼게요. 자, 여기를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 어, 여기, 어, 풀장 있죠? 자, 여기 풀장은요, 다른 풀장과 다르게 여기 하나만, 어, 따뜻한 물이 나옵니다. 여기 따뜻한 물이 왜 나오냐면, 그 시설을 했는데 프랑스에서 수입을 하신 그 이게 물을 따뜻하게 데우는 시설이 있대요. 그걸 여기다가만 설치를 하셨대요. 이게 사실은 어, 그 보통은 한여름에만 우리가 수영장을 사용을 하는데 우리나라의 기온상 사월, 오월 그리고 구월, 시월에도 여기서 수영을 즐기실 수 있도록 따뜻한 물을 여기다 공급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제가 보여드린 이곳만 그래요. 다섯 개 중에 여기만 그 시설이 설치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사, 오월, 구월, 시월에도 어, 수영을 즐기고 싶은 분들한테는 여기 따뜻한 물이 계속해서 네, 공급이 된답니다. 어, 괜, 그, 괜찮은 시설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에, 고가라고 합니다. 요거는 참고로 하시라고 제가 어, 여러분들께 별도로 이 방은, 아, 이 룸은 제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어, 룸은 제가 이제 다 소개를 해드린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옆에 이제 그 관리동, 관리동을 마지막으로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왼쪽에 들어오는 쪽에 이제 객실들이 쭉 있고요. 마지막 오른쪽에 아까 한동 안, 어, 관리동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여기 지금 왼쪽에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바로 앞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어, 컴퓨터라든가 그 다음에 각종 집기류, 어, 소비재 뭐 여러 가지 어, 운영을 하는데 필요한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안내를 조금 해드리기는 그렇고요. 어, 그 정도, 어, 여기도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있고요. 복층으로 쓰실 수 있는데 공간이 충분히 넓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소개를 해드릴 곳은 바로 여기 여러분들 주거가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주거동입니다. 여기는 주거동입니다. 말 그대로. 자, 주거동은 들어오면 이렇게 아래쪽에 보시면, 어, 일반, 일반 집과 똑같아요. 네, 신발장도 있고요. 나머지 다 있습니다. 자, 자 보세요, 여러분. 네. 어, 충분히 주거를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쭉 보세요. 네. 자, 이쪽에 보시면 일 층에 아래층에 방이 하나 있고요. 어, 위로 가면 다락층이 있는데 저기도 그 시, 어, 공간이 넓은데 저기도 지금 현재는 뭐 침구류라든가 이런 것들이 올라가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욕실이 또 하나 있고요. 자, 한번 이렇게 한번 돌아볼게요. 예, 충분히 공간은 나옵니다, 여러분. 어, 여기는 그냥 주거하시면 돼요. 그래서 본매물 매수하시면, 음, 여기서 거주하시면서 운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고요. 자, 이제 방을 안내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붙박이장도 다 있어요, 여러분. 네, 붙박이장도 있고, 네. 네, 아래도 보시고요. 그냥 일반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일반 주, 저, 거주하시는 집이라 생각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자, 여기가 뭘까요? 아, 다용도실이네요. <laughs> 네, 다용도실이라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가 이제 욕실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네, 똑같죠? 네, 기존의 객실이나 이런 거하고 똑같습니다. 아주 크게 돼 있고요. 사용하시긴 불편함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위에를 안내를 해드려야겠죠? 자, 위에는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짐이 좀 있어요. <laughs> 자, 이렇게. 예. 여기가 괜찮나요, 여러분? 네, 이렇게 할게요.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경남 남해입니다. 경남 남해에 있는 어, 고급스러운 풀빌라, 풀빌라 펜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 시설이 워낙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기존 그 고객들, 그리고 재방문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어, 그리고 객실료가 상당히 또 높아요. 그래서 어, 비싼 만큼 수익도 굉장히 크고요. 네. 충분히 운영하시기엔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유명 관광지들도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어, 기존 찾아주시는 고객분들도 또 많으실 거고요. 자, 충분히 검토하시고 어, 또 문의 주십시오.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한 그리고 정보들은 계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매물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더 열심히 발품 팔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음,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